자, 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정적분. 정적분이 뭔가? 어, 너희들은 제 앞에서 이런 걸 배웠어요. sin x 많이 더하기 일. 뭐 얘를 적분하는 걸 우리가 배웠죠. 얘는 어떻게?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죠? cosine x, 여기 마이너스가 있고요. 더하기 x 더하기 c. 자, 이건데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은요. 음? 자, 여기에 어떤 이제 경계가 들어가요. 어, 수투에서 이제 배웠잖아. 정적분. 여기 만약에 영부터 이 파이까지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sin x 더하기 일을 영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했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 파이 더하기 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이 파이를 넣고 x자리에다가 그 다음에 영을 넣어서 뺀 거야, 그냥. 그게 바로 정적분이야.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넣고 뺀 거래. 어? 그럼 얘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이 파이 넣으세요. 이 파이, 이 파이 뭐 더하기 더하기 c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코사인 이번에는 영을 넣으세요. 영 더하기 영, x에다 영 더하기 c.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내가 세로로 썼어. 사실 넣고 넣고 한 것을 가로해서 빼도 되는데 나는 이렇게 변변 뺄게요. 이런 방식으로 변변 뺐습니다. 빼면은 이 파이 일이고 얘도 일이지. 얘랑 얘랑 값이 같아. 뺐어. 마이너스가 있어봤자 어차피 같아. 어? 얘도 같아. 아, 답은 이 파이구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적분을 구할 때는 c는 항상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얘는 이제 생각을 하지 않고 어, 적분상수는 빼고 나서 생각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냐면, 응? 잘 봐. 어떤 함수를 어? a부터 b까지 적분했다고 하는 것은요, 응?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얘 부정적분을 구하세요. 부정적분을 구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고 a부터 b까지 이걸 구한 것에다가 b 넣고 a 넣은 것을 뺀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얘를 보통은 어떻게 표현하죠? 보통 large 에프엑스 이용해서 하잖아. 더하기 c가 있, 있든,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쓸 거고요. b, a라고 쓴 다음에 결국에 답은 b를 넣고 a를 넣은 게 뺀 거야. 그게 바로 그냥 정적분이야. 그게 바로 정적분이야. 자, 만약에 여기 있는 게 똑같이 a야. a, 여기 a, 어, 똑같은 게 하니까 없어지, 없어지네. 그래서 만약에 똑같은 수가 와요. 똑같은 수를 넣은 정적분이면 얘는 당연히 영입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우리는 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어. 만약에 이거 적분 구간 a부터 b까지 적분 구간이라고 하는데 어, a부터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우리는 정적분을 우리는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얘 순서가 바뀌었어요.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순서가 바뀐 것은 a부터 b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죠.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왜? 순서가 바뀌면 얘 순서가 바뀐 거니까. 마이너스 붙인 거랑 똑같죠. 됐죠? 정적분이 뭔지 하나 연습을 해봤어. 그냥 경계값 넣고 뺀 거야. 그게 정적분이야. 부정적분에다가 경계값 넣고 뺀 거. 정적분. 자, 우함수, 기함수의 정적분 한번 살펴볼 건데 한번 얘를 한번 봅시다. 어, x제곱 dx 마이너스 a부터 마이너스 아, 플러스 a까지. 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예를 써볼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네. 얘는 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면요. 우리는 이미 정적분은 사실 넓이랑 관련이 있다는 걸 수투에서 배웠어. 그럼 간략하게 수투를 배운 상태니까 우린 그걸 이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수투를 배운 사람들입니다. 다들. 안 배웠으면 배우고 와야 돼요. 자, y는 x제곱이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a야. 그럼 여기 딱 대칭적으로 여기가 또 a가 되겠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요 넓이를 의미하는 거잖아. 이 넓이는 말이야, 요걸 기준으로, 영을 기준으로 넓이가 똑같아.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똑같아요. 똑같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 두 배를 하는데 뭐를 두 배를 합니까? 영부터 a까지. 알겠어요? 영부터 a까지. 그 다음에 x제곱 dx 이렇게. 아, 이렇게 할 수 있어. 우리는 y축 대칭인 함수, 그러니까 우함수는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쓰면 여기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고 여기가 우함수가 왔어요. 그럼 얘는요, 이 곱하기 영부터 a까지. 자, 조심하세요. 영으로 바뀌었어요. 곱하기 이가 생겼고, 그 다음에 뭐 역시나 우함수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얘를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x 세제곱을 볼게요. dx. 우리는 얘네들을 또 넓이랑 관련이 있다는 거, 적분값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 x 세제곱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요. 맞죠? 수가 있는데 뭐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어? 여기 넓이가 같고 부호가 반대네, 적분값이. 얘네들 넓이는 같잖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상당히 대칭적이니까. 근데 이제 부호가 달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거는 영이에요. 아, 영이구나. 영. 얘네가 적분 구간이 이렇게 돼 있어. 그 다음에 여기가 기함수야. 그럼 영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쓸게요. 어, 이번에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번엔 기함수야. 그러면은 얘는 영. 됐죠? 영. 어, 한번 이런 것도 한번 볼게. 어, 기함수는 영, 영에 대해서 대칭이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런 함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영, 씨가 있어요. 영, c. 근데 영, 씨에 대해서 어떤 대칭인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음? 대칭인 함수. 영, 씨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를 그렸는데요. 그거를 잘 보세요. 오, 마이너스 d부터 자, d까지 적분한 거. 아, 어떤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다. 어떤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어? 어떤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얘가 영, 씨에 대해서 대칭이래. 영, 씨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여기 뭐 일단 양수라고 한번 해보, 뭐 이렇게 우리가 그리긴 했는데, 그러면은 사실 이게 영, 씨에 대해서 대칭이면 잘 보세요. 아, 여기에 있는 값이, 여기에 있는 값이 여기 모양이 지금 여기 모양이랑 똑같잖아. 아, 갖다가 끼워줘도 되겠다. 맞지? 갖다가 끼워줘도 돼요. 영, 씨의 대칭이면. 그럼 얘네들 넓이는 뭐죠? 여기는 이디, 여기는 C죠? 하하, 이 경우에서 지엑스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 이거에 대해서 대칭인데 마이너스 d부터 d까지 적분을 하면요. 얘는 가로 곱하기 세로는 C. 여긴 C잖아. 여긴 C죠? C. 여기는 이디고 이디 곱하기 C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구나. 이 C는 뭐 적분상수가 아니라 어, 소문자 C 그냥 어떤 값입니다. 여기 여기 y절편. 자, 우리가 이런 것들 우리가 대칭인 함수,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는 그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벌어진 만큼 곱하고, 음? 이 길이를 곱하고 이 점에 y값 이제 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특별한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기함수랑 연결, 연결을 해서. 그 다음에 주기함수의 정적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주기함수. 아, 어떤 함수가, 어떤 함수가요? 이걸 만족한대. 아, 그리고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가 적분했더니 얘가 삼이래. 요거고 이거 이거 일 때 쟤는 뭘까? 얘 이거는 뭘까요? 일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얘는 뭘까요? 음, 얘는 자, 주기함수인데 주기가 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 주기가 이? 이가 될 가능성도 있지만 주기가 일일 수도 있어요. 응? 주기가 일인 함수도 이 식을 만족해요. 그러니까 주기가 이라고 하면 안 돼. 어? 알겠어? 주기가 이라고 하면 안 돼요. 주기가 일인 함수, 주기가 이분의 일인 함수도, 주기가 이분의 일인 함수도 계속 만족해. 여기가 뭐 영, 이분의 일, 뭐, 뭐 일, 이분의 삼 이렇게 계속 같은 곳을 지나가. 어? 그래도 만족한다고. 아, 이건 주기가 아니구나. 자, 계속 만족한다고. 이 점을 지나가고 또, 또 이 점을 지나가고. 어? 그리고 주기가 일인 함수도 바로 두 칸마다 계속 반복이 돼요. 두 칸마다. 어? 알겠어? 주기가 일인 함수도 이 식을 만족하고 주기가 이분의 일 함수도. 아, 주기가 굉장히 무수히 많은 어?
많은 주기를 가지는 함수가 이 식을 만족하니까 주기가 이인 함수는, 아, 주기가 이 함수는 주기가 이라고 하면 안 돼. 하지만 이 역은 성립해요. 주기가 이인 함수는 얘를 만족해. 이걸 만족한다고 해서 주기가 이라고 특정 지어버리면 안 됩니다. 일단은, 일단은 그렇고요. 어찌됐건, 어찌됐건 두 칸마다 같은 놈들이 나온대. 같은 값들이. 그래서 어찌됐건 두 칸마다 같은 값들이 나온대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 거죠. 슝, 뭐 슝, 이게 두 칸이야. 어? 여기가 뭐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간다고 칩시다. 어? 슝, 이렇게 슝. 두 칸마다 다 같은 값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일부터 삼까지 삼이래. 만약에 여기가 x축이라고 이렇게 했을 때 일부터 삼까지 적분한 게 삼이라고 한다면 또 삼부터 오까지 또 적분한 놈이 또 같겠죠. 반복이 되니까 완전 똑같잖아. 어, 또 반복이 됩니다. 좋아요. 그러면 또 뭐 오부터 뭐 칠까지 같을 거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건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여기서부터 연결해서 이제 같게 나와서 얘도 일부터 오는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삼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거기 때문에 얘가 삼이고 얘가 삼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육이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 답은 이제 냈는데, 자, 여기서 잘 봐. 어, 이부터 사까지 적분한 거랑 일부터 삼까지 적분한 거랑 똑같아요. 맞잖아. 요 넓이가 요 뒤에 y잖아. 맞지? 항상 이 주기만큼 적분한 건 똑같아요. 일정한 간격으로 또 적분한 건 똑같아요. 주기만큼. 알겠죠? 주기만큼 일정한 간격으로 적분한 거. 꼭 여기서 안 시작하고 일 점 오, 응? 일 점 오, 일 점 오에서부터 또 뭐 일 점 오, 삼 점 오까지 또 여기서 또 적분한 거는 또 이만큼 또 적분한 건 똑같아요. 알겠지? 그걸 이제 식으로 표현하면은 뭐냐면, 음? A부터, 어, A부터 A 더하기 P까지 에프엑스, 요 P는 우리가 주기라고 한번 합시다. 자, 어떤 함수가 뭐 얘를 만족한다고 했을 때, 주기는 아니, 아닐 수 있지만, 어, 이 P만큼 얘를 만족한다고 했을 때 얘 적분한 것은요, B부터 어디서부터 시작하든 B 더하기 P만큼 적분한 거랑 같아요. 어? 이 식을 하나 했고요. 아까 우리가 연달아서 이제 같, 같다고 이제 했을 때 이게 있죠. 또 하나 A부터 B까지 적분한 것은요, 어? A부터 어디든지 어디든지 A부터 B까지 적분한 거 그대로 P만큼 이동했어. 그대로 P만큼 이동해서 또 적분한 거랑 같습니다. 그림을 이용해서 생각을 하면 좀 편하죠. 어? 자, 우리는 이것도 알 수가 있어요. 그대로 이동해도 P만큼 이동해도 얘나 얘나 함수값이 똑같거든요. 어? 함수값이 A 더하기 P 함수에다가 A 더하기 P는 A, A는 A 똑같고 B 더하기 P는 A, B는 A 똑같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적분한 거에도 똑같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이제 그, 어, 거기서부터 여기서 A 더하기 요만큼 그대로 P만큼 이동해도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게 그대로 P만큼 이동해서 어 똑같아요. 어 그대로 P만큼 이동해서 똑같아. 알겠죠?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P만큼 이동했어. 어 똑같아. 맞지? 여기서 이만큼 적분. 자, 여기서 이거 이만큼 적분했어. 그대로 P만큼 어, 어 여기서 적분해서 똑같아. 자, 맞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요 두 개 주기함수는 요 두 개를 기억을 하시고, 어? 애들은 많이 이걸 많이 이제 떠올리는데 이게 또 잘 안 떠올릴 때가 있어. 조심해. 어, 어디서부터 시작하든 p만큼 적분한 것은 어디서부터 또 다른 데서 시작해갖고 p만큼 적분한 거랑 똑같아요. 걔네들끼리 똑같아. 자, 한 주기를 적분한 거야. 응? 그냥 한 주기를 적분했다. 한 주기 적분. 응? 알겠죠? 그러면은 뭐 얘는 요게 한 주기가 적분이 아니긴 해요. 한 주기 적분이 아니라 어디서부터 하든 한 주기 이동 적분. 맞지? 한 주기 이동한 거 적분한 거랑 똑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정적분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끝.